자, 다음 회사 어디 볼 거냐면은 DB생명 볼게요. 자, 10번째. 자, DB생명은 좀 빨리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뭐 설명할 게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자, DB생명은 상품 이름이 원래는 실속 N 7대 질병이었는데, 자, 얘는 원래 있는 거고, 업그레이드가 6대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치매만 뺀 거예요. 자, 여기 치매만 뺀 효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험료가 인하돼요. 나이가 2, 3, 40대는 치매에 대한 그렇게 별로 니즈가 없기 때문에 치매를 빼주고 6대 질병에 대한 보장을 순서대로 뭐가 걸리든 횟수만큼 해주기 때문에 이거 보험료가 지금 인하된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700종신이랑 713종신은 환급형, 선지급, 뭐 이런 환급률 뭐 이런 겁니다. 이거는 좀 상품 구조를 좀 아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자, DB생명은 요거가 신상품, 요거. 자, 요거. 자, 중증 무릎 관절 보장 신상품. 카티스텝 안 해도 주사 치료만 해도 보장이 나가요. 1200만 원. 요거는 좀 교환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요거는 확실히 DB생명이 좋아 보입니다. 자, 실속에는요, 이런 거죠. 자, 무슨 질병이 언제 올지 어떻게 알아? 어? 너 이거 알아 맞출 수 있어? 자, 이런 겁니다. 제가 이게 읽어드려야 돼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아, 진짜 나빠, 진짜. 이걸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이건 시력 2.0도 못 봐요. 아니, 이렇게 해놓으면 이걸 누가 읽나? 어? 진짜 나빠. 자, 제가 그냥 말로 설명드릴게요. 6대 질병이 있는데, 암이 올지, 뇌혈관이 올지, 허혈성이 올지, 중증 간질환이 올지, 뭐 폐질환이 올지 어떻게 알아? 심부전이 올지 어떻게 알아? 뭐가 먼저 올지 모르니까 이거를 가입을 하면 그냥 뭐가 걸리든 3번은 보장할게, 4번은 보장할게, 뭐 5번은 보장할게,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3번 보장형이라는 거는 3번 보장형을 선택해서 설계하면 6대 질병 중에 순서와 상관없이 3가지는 그냥 보장할게, 이런 겁니다. 6대 질병을 여러분들이 선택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6대 질병을 선택하면 보험료를 이렇게 저렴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다 개별적으로 설계를 하면 보험료가 10만 원이 나오니까 개별적으로 설계를 하는 것보다 그게 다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 뭐가 먼저 오더라도 순서와 상관없이 3번은 보장해줄게. 첫 번째 보장을 받고 남면을 받아요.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냥 당연히 보장을 받는 거예요. 자, DB생명은 소식지 이거 만든 사람 잘라야 돼. 아니, 이거를 나도 안 읽어요. 이거를 보는 세상에 설계사 한 명도 없을 거야. 좀 잘 보이게 만듭시다, 좀. 아, 자, 그 다음에 자, 중증 무릎 관절 보장 특약이 나옵니다. 4월 달에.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노인 인구 증가로 퇴행성 질환의 무릎 관절염 환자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게 여러분 자가줄기세포 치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무릎 줄기세포 주사 치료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특약이 없었어요. 자, 이 주사 치료는 실손에서도 보장을 안 해줘요. 자, 실손에서 분쟁 나요. 자, 이거 여러분 보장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주사치료 무릎 여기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그림이 나와 있는데 요거를 신상품으로 여러분 보장을 어떻게 해주겠다는 얘기냐면은, 자, 진단받으면 보장해주고 주사치료 받으면 보장해주고, 보장 금액이 얼마냐면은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내용으로 한 1200만 원 될 겁니다. 아마 진단비 1200만 원, 진단비 200만 원, 치료비 1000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한마디로 뭐냐면은 카티스텝 이런 거랑 뭐 비슷한데 차이는 있어요. 이거는 주사치료를 보장하는 거니까. 자, 한마디로 줄기세포 주사치료와 카티스텝 수술과 이거를 여러분 다 따로따로 보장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요거는 좀 어려우니까 담당 설계사 담당 배정 받으셔가지고 쉽게 설명 받고 설계 바로 받고 이렇게 여러분 안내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깨, 엉덩이, 무릎에 대해서 인공관절 수술 보장한다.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거와 유사하게 부위별마다 보장해주는 회사가 어디냐면은 미래랑 TB랑 혼합하시면 괜찮아 보입니다. 3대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는 미래와 DB입니다. 어? <laughs> 아셨죠? 자, 넘어갈게요. 자, 여기 보면은 골절을 부위마다 보장한다. 그런데 이런 거는 여러분 큰 사고거든. 자, 이런 거 큰 사고니까 요거를 이제 쉽게 얘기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손해보험에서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보통 5대 골절이라고 해요. 5대 골절 또는 손해보험 10대 골절 굉장히 싸요. 손해보험 설계해 보시면 5대 골절 보장 막 500만 원 들어가도 엄청 싸요. 10대 골절 보장 크게 해도 엄청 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손해보험 특약에다가 넣어주면 되는데 생명보험은 이런 거를 팔아보질 않아가지고 이제 판매하는 거예요. 그러나 차이가 뭐냐면은 이거를 하나의 사고라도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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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원래 골절이 일어나면은 다발성 골절이 일어날 수 있어. 뭐 예를 들어 뭐 흉추도 그 다음에 고관절도 뭐 아니면 뭐 이게 좀 큰 골절이긴 한데 이거를 한 사고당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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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 안 해줬잖아. 우리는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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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해줄게. 뭐 이런 내용으로 상품의 지급 구조가 변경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넘어갈게요.
자, 보험에 대해서는 미친 정닥터와 지금 상품 전략회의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뉴 올케어 암종신은요, 전체 보험회사 중에 가장 좋은 상품인 건데 뭐냐면요, 암이면 가입 금액을 그냥 선지급합니다. 그리고요, 납입한 보험료를요, 더블로 돌려드립니다. 더블! 2배! 그동안 납입하신 보험료가 3천만 원이세요? 6천만 원 돌려드릴게요. 가입 금액이 1억이세요? 1억 드릴게요. 자, 이건 암 로또입니다. 자, 이 상품은 DB생명이 압도적이다. 타사는 없어요. KDB가 있는데, 자, 우리가 한마디로 뭐 KDB, DB 비슷해. 느낌은 KDB, DB, DB 하죠. 이왕 같은 보험료라면은 DB생명 하지 않겠습니까? 자, 사망에도 1억, 암 진단돼도 1억, 암에 안 걸려도 1억. 한마디로 내가 암에 걸려도 1억, 암에 안 걸리고 납입 끝나도 1억, 내가 사망해도 1억. 이게 여러분 암 종신입니다. 그런데 납입보험료는 2배, 2배 돌려드려요. 2배. 자, 이걸 이길 만한 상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DB생명이 가장 좋은데 잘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700종신, 713 종신. 한마디로 환급형 종신이다. 체증형 사망보험금이다. 완납하면 뭐 환급률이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 7년 되면 왜 7자 들어가냐? 7년 되면 그냥 무조건 원금이에요. 7자 들어가는 거, 7자 들어가지, 7자. 7자 들어가니까 여러분 7년 되면 무조건 원금 해주는 거예요. 원금 해주고 저축성 하지 마 이거예요. 자, 어차피 이거 보장성 해요 이거예요. 보장성 하면 내가 만약에 이것도 여러분 사망보험금도 체증되고 체증되는 것만큼 선지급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내가 만약에 치매가 오면, 그러니까 만약에 장기 요양 등급 판정 받으면 1에서 3급 판정 받으면 가입할 때보다 여러분 몇 배 커진 거야. 3등급 받으면 여러분 9천만 원 살아서 받는 거예요. 장기 요양 등급 3등급이 제일 많아요. 장기 요양 등급 1에서 5등급 중에 통계 보시면 3등급이 제일 많다니까요. 자, 장기 요양 등급 3등급은 모든 질병이에요. 암으로 3등급 받든, 노화로 3등급 받든, 치매로 3등급 받든, 뭐 무릎 안 좋아 거동 안 돼서 3등급 받든, 뭐로 3등급 받든, 장기 요양 등급은 3등급이 제일 많아요. 자, 3등급 받으면 선지급인데 내가 가입할 때는 가입 금액이 작았거든요. 근데 가입 금액 어떻게 돼요? 계속 체증이 돼서 그 체증된 가입 금액을 선지급하는 겁니다. 자, 7년 되면 무조건 원금 되고요. 7년 되면 무조건 원금 되고요. 한마디로 700종신은 사망, 얘는 장기요양 등급 선지급이에요.
자, 할 게 많으니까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걸 뭐 설계 받아보고 그 다음에 자, DB생명 진짜 이것도 진짜 너무 좋은 상품 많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요즘에 생명보험에서 여러분 확실히 트렌드가 있어요. 생명보험에서 암 주요 치료비를 주력으로 미는 회사가 있고 또 생명보험에서 노치원을 주력으로 미는 회사가 있는데, 자, 노치원 하면 DB생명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노치원이 여러분 인지지원 등급 이거 60만원, 이게 여러분들 아 진짜 납입면제 해주고 싸요. DB생명이. 자, 복지용구까지 이거 확대된 겁니다. 이거 여러분 100만원 플랜이거든요. 이거 하면 120만원 플랜인데 이거 제일 좋아진 거예요. 잠깐만 제가 10초 멈추겠습니다. DB생명에서 노치원 플랜 이거 지금 제일 좋아진 거예요. 잠깐 멈추겠습니다. 자, 납입면제 해줍니다. 보장 제일 큰 겁니다. 최저보험료 10,000원입니다. 보험료 저렴합니다. 안 팔릴래야 안 팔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여러분들이 보셔도 아니 복지용구 구입하시는 거는 뭐 제일 쉬운 거고 daycare 이용하시는 건 제일 쉬운 건데 이거 여러분 100만원짜리 플랜이 안 팔릴래야 안 팔릴 수가 없어요.